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아, 양팀 선수들 벌써부터 빠르게 뛰어다닙니다.
아, 정말 긴장된 흐름에서 휘슬이 울렸죠.
번뜩이는 움직임 박주영. 홍명보입니다. 리턴 패스. 대한민국 최후의 방패 홍명보. 아시아 역대 최고의 리베로 홍명보입니다.
네, 정말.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칭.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키퍼 잘 막아냅니다. 홍명보 태클 들어갑니다. 좋은 기회 슛! 어디로 차나요? 네, 완전히 빗맞았습니다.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 예측 잘했는데요. 공 잡는 칠웰. 마운트 움직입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공 잡는 차범근. 고정운. 좋은 기회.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골라인 벗어납니다. 골킥. 공 잡는 굴릿. 주변을 살피는 마운트. 아, 크로스 타이밍. 펀칭입니다. 잡기 어렵다면 이렇게 쳐내야죠. 그대로 슛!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홍명보입니다. 김태환 적극적인 수비가 필요합니다. 대한민국 최후의 방패 홍명보. 차범근 결정적 기회. 골! 박주영의 골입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자, 이 박스 안으로 배달되나요?
아, 위험할 수 있었는데요. 펀칭으로 걷어냅니다. 옵사이드입니다. 너무 빨리 뛰어들어갔어요.
홍명보. 양발을 잘 쓰고 빠른 차범근. 리스 제임스 좋은데요. 굴리트가 건네봤습니다. 뱀포드의 볼터치. 공 잡는 코스타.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아, 좋은 플레이였는데 이제는 공격 기회를 잃어버렸습니다. 아, 포기하지 말고. 네, 타이밍을 잘 못 잡았군요. 옵사이드입니다. 벤 칠웰. 패스 건네받는 굴리트. 이 정도면 뒷발 올라가죠. 너무 빨랐습니다. 대한민국 최후의 방패 홍명보. 영원한 리베로 홍명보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또 리더십도 뛰어나고 커맨더형 센터백의 전형이라고 볼 수 있죠.
윤석영. 차범근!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자하 마테오 코바치치. 뱀포드. 열렸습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기가 막힌 동점골. 굴리트가 해결사로 나섭니다.
야, 이게 바로 굴리트의 진가죠. 정말 멀티플레이의 끝판왕입니다.
하프라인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1대1입니다. 벤 칠웰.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주심이 준비 상태를 확인하고 휘슬 불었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네, 후반전에는 또 양팀 선수들 조금 더 동기부여를 갖고 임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하 마테오 코바치치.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홍명보입니다. 반칙입니다. 프리킥 선언됩니다. 고정운 거쳐갑니다. 아, 개인기 좋네요. 관중들이 박수갈채를 보내줍니다. 공격수들이 올라왔을 때 이렇게 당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디에고 코스타.
빗나갑니다. 치열한 경기인데요. 아직도 스코어는 동점. 자, 코너킥 슛 코너로 갈지 아니면 길게 띄울지 궁금합니다.
네, 코너킥 집중해서 잘 살려봐야겠습니다.
유상철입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아, 패스 좋네요. 역대 최고의 올라운드 플레이어 유상철. 고정운입니다. 어떤 선택이든 가능한 위치.
아, 좋은 공격 기회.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유상철입니다. 연결받는 이동준. 자, 굴리트. 열렸죠? 슛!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선방입니다. 다이빙 터치.
아, 정말 듬직한 키퍼의 듬직한 선방입니다.
문 앞으로 올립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자, 코스타. 코바치치 잡아놓고 슛!
자, 뚫어냈습니다.
팀의 리드를 안기는 멋진 골입니다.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
네, 정말 대단합니다. 골은 마지막 패스라는 말을 상기시킬 정도로 눈을 호강하게 만드는 득점입니다.
차범근 공 잡습니다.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공 잡는 코스타. 자, 이동준의 선택은 어느 쪽일지. 아, 굴리트 잡았습니다. 무섭습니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결국 해트트릭을 달성합니다. 세 번째 골입니다. 또 한 번 골망을 흔듭니다. 불오른 득점 감각 대단합니다.
야, 오늘 MOM은 뭐 거의 확정적인데요.
3대1 경기 재개됩니다. 캉테.
대한민국 최후의 방패 홍명보. 아, 연결 좋았어요. 디에고 코스타. 주변을 살피는 마운트. 주심에게 적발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반칙입니다.
주심 단호하고요.
메이슨 마운트, 잉글랜드의 미래 포스트 램파드로도 불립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그렇습니다. 미드필더와 이선이 모두 가능하고 득점력이 있기 때문에 램파드가 아주 높게 평가하는 선수입니다.
3 minutes.
프레데터 굴리트.
네, 저런 인터셉트 하나가 팀 분위기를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아, 이미 부심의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박주영. 공 잡는 캉테. 오늘 경기 아주 열렸습니다. 기가 막힌 코바치치가 이동한
자, 뚫어냈습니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결국 배트.